사다리 타는 거 보는 중.
에런클 에런클.
사다리 탄다, 사다리 탄다. 사다리 탄 거 다운. B방 있다. 형 저 B설치 지킬게요.
적배야.
B방 있고, B방 있고 필, B방 있고 필. 아 뭐야, 나 둘 다 필. P42에 필, P42에 필. 나이스. 어, 이거 반이 두 개야?
아 씨발 적배 필, 적배 필.
Can't find hope to believe in.
SuddenAttack.
쌍문이 하나.
하나 더. 하나 더. 아, 항방 항방 항방.
이거 기다려야 되면 그냥 제접해야 돼요? 강종하고.
BRT P1이에요.
네. 아이씨. <laughs> 타이밍 봐라. 아, P2P 아니야?
근데 2분 지나면 거의 풀리지 않나? 왜 안 풀리지?
쌍문 다운이다.
강종할게요 일단.
광장에서 다운이다. 잘해준다.
뿅 뿅 뿅.
꿀꿀이님 없이 이겼는데?
벌써 끝났어요?
1대1.
오케이. 나 들어가려고 준비 중.
에이 맞나봐.
A 땡길게요. 저 물방 보러 가.
아 항방 항방 피오시 항방 피오시.
어? 이거 파티 누르니까 그냥 아예 아무것도 안 떠. 가봅시다잉. 아 전판 이겼어요 그래서?
아니.
있어요.
너 없었어.
아, 존나 아깝게 졌어.
근데 진짜 안 들어가졌어.
포 맞았다. 트립.
간판 하나 탔다. 간판 탄 거 있어요?
트립 PA 50.
간판 탔어. 간판 이미 타 있어.
폭.
하나.
큰자 바로 앞. 나이스. 와 다행이다.
언더 들어왔다.
나왔다. 언더 들어왔고. 야시 하나 더.
언더 있다.
얘 야시였던 앤데? 로게 간 거 몰라요.
얘 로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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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 로게 앞.
로게야?
로게 인.
로게.
어?
와.
뭐? 여기 낙사되구나. 나이스.
우와, 우와.
우와.
우와, 진짜. 우와.
우와.
아니 저기 낙사되구나. 아니 잠깐만요. 아니 몰랐어, 미안해.
지켜본다.
오케이 딱 기다려.
한번.
주다 주다. 아 이거
다음 라운드 할게.
이거 A야 A야 그만 올라가.
미안하다.
삐꾸 삐꾸. <laughs> 그만 올라가 나왔다.
2층까지 2층에 2층 삐꾸. 그래 A 둘 A 둘 A 둘 더.
삐꾸? 2층에 삐꾸?
어.
꿀꿀 클났어.
큰일 났다. 안녕하세요.
삐꾸 하나 삐꾸였어.
1문 사운드 1문 사운드.
그니까
1문 다운.
우리 포착 갇혔어.
그거 잡으면 이단설 아니면
이단설 아니야. 이단설 아니다.
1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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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문.
해체한다 해체한다 해체한다.
아니야 비치지 마. 안돼 안돼.
해체하지 마. 해체하라며. 하라며.
맞아.
아니야 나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. 안해 안해 안해. 삐롱 열게요. 삐롱 쓰나. 삐롱 쓰나.
아, 또 개구스나 저 새끼 진짜 죽여버릴라 진짜.
진짜 사람이 혼내줘야 되겠다. 올라가 볼래요?
안 가 안 가. <laughs> 에이 에이.
에, 안 가면? 나 올라가야지.
좋아하던데? 이분 2층 좋아하더라.
2층 좋아.
나 올라가.
잠깐만 나 2층 잠깐 배제했다.
한 방에 가는데.
나 다시 2층 붙는 중.
텍스 너무 잘해.
뭐야 올라왔어? 나만 못 간 거야?
지금 맛없어 우리.
여기 올라가는.
나만 안 갔어.
한 번 더, 한 번 더.
예?
그만해. 그만하라고.
<laughs> 그만해.
그만해. 그만하라고.
아, 너무 웃겨.
나 기분 안 좋아.
와, 속치마.
왜 안 좋아? 어? 아니, 왜 죽었대? 어디야?
그 A.
들어왔어?
나 P1인데? 설대, 설대.
싸워.
아니, 채연이 나한테 해도 도움 받고 순한테 맞고.
넌 보지 마, 내 거야. 넌 보지 마, 내 거야. <laughs>
개구쟁이가 하나 있네.
쌍문 라플. 와, 개 아파.
나왔어?
와, 쌍문 위에 그냥 4, 5도였어. 와, 근데 녹았어 그냥.
돼지기름 됐네.
세니 세니.
<laughs> 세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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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니.
아, 세니.
뭐지? 세니나네 어디로 갔지? 뭐 깜.
<laughs>
어, 진짜 깜짝 놀랐네. 네?
아, 존나 웃기네. 비네리 마카다. 비네리 마카다.
아씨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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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씨발.
비네리 막 입고 신전 갔어요 한 명.
엄마 살려줘.
아, 소울이 여기까지 느껴진다 진짜.
그니까.
아, 진짜 너무 스트레스 받는데.
아, 뭔가 없어. 삐임이 간 거 조심해. 왔다. 야야야야. 오, 나이스. 오, 1대2. 우리 팀 거 봐줄게.
야, 이 새끼 어딨어? 이 야비한 새끼 이거.
<laughs>
와봐. 이 새끼 무조건 칼폭 들고 구석에 처박혀 있다. 내가 진짜 장을 지질게.
제 방패 아닌가?
방패일 거야. 어.
어디 갔냐 이거?
근데 칼폭 들고 돌아다녀가지고 그때 때리면 될 듯?
야, 이거 대문에 박혀 있는 거 같은데?
어, 대문 낚시 조심.
아씨, 아 미친.
아, 웃겨. 아, 배 아파. 까비.
아,
삼거리 왼쪽, 삼거리 왼쪽.
뭐나 아래 짠다. 뭐나 아래, 뭐나 아래 짠다. 뭐나 아래 짠다. 필, 제 필. 제 필인데? 수도 있어요. 노마이크 빡게임 중? 여기서 C 한번 하죠. 농부를 찾아라. 오는 거 확인하게.
무서워요. 아.
잘 될 때까지 기다리나. 하나 필이고 하나 피백일 거예요. 여기.
아, 왜 안 오지?
근데 둘 다 같은 캐릭터.
아니 사람이 올려고 그런가 보다.
맞아. <laughs> 쟤네도 웃는다.
못 가게?
<laughs> 보여줘, 네가 누군지.
보여줄까?
어, 보여줘.
왔다.
왔다, 붙었다.
아래도 올라왔어요. 필터.
빼면 돼. 까비.
누가 그랬어? 보여달라.
<laughs> 샌둘에 삐둘. 그거 하나. 샌둘에 삐둘.
아 진짜.
그냥 데스매치 하면 돼. 그거 필이야. 샌둘에 삐둘이었어. 뒤에다 무조건 뒤.
알갈고.
알갈고. 그치, 리로딩하고.
아씨.
까비.
아고
바로 그냥 순면 플레이 보여줘. 바로 그냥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간 다음에 조졌는데? 조졌다. 뭐야?
위에 점프 사운드. 위에 이거 뒤에 위에 2층 1번 자리. 나이스.
혜진아 칭칭나네.
창호지. 어, 보인 거 아닌가? 맞아.
바로 그냥 하면서 시야 찾기? 응, 응, 안 돼, 응, 안 돼, 월 샷 안 돼.
와, 지렸다.